지금 이 시간은 기독교라 하는 이 종교의 근본 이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릅니다. 가령 예수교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교파를 따라서 장로교라 하는 분도 있고, 혹은 감리교, 혹은 성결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웁니다. 그런데 기독교를 이해하기 제일 쉬운 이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기독교를 처음에는 단순히 복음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 성경을 읽어보니가 계시다고 하면 그 신약을 우리가 펼쳐보면 거기 가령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복음이란 말이 다 붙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이런 말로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또 마가복음 1장 15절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고 하였습니다. 처음에 기독교를 기독교라고 부르기 전에 복음이라는 말로 불렀습니다. 여러분, 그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물론 한문 글자 그대로 복된 소식이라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현대말로 바꾸면 그저 기쁜 소식, 또 지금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바꾸면 뉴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말로 표현한다고 하면 기독교는 좋은 뉴스입니다. 처음에는 기독교를 부를 때에 좋은 뉴스 또는 기쁜 뉴스라고 이렇게 부른 것입니다. 전에 아데네 사람들은 흔히 새 것을 듣기 좋아해서 언제나 뉴스를 듣기 원했다 하는 말이 지금까지 내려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 사람은 누구든지 뉴스를 듣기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텔레비전을 볼 때에도 다른 시간은 바쁜 이는 별로이 보지 않지만은 뉴스 시간만은 텔레비를 보고 그 뉴스를 듣습니다. 또 지금 텔레비전이 있다고 하고 라디오가 있지만은 지금 많은 신문을 또 여러 종류의 신문을 늘 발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신문을 읽습니까? 그 가운데 뉴스가 있는 까닭입니다. 벌써 여러 해가 되었지만은 일본이 항복을 했다 하는 뉴스가 라디오를 통해서 들어올 때에 우리는 그 뉴스를 듣고 얼마나 기뻐하였습니까? 어떤 이는 너무 기뻐서 하다가 그만 혈압이 높아서 세상을 떠난 이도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뉴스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큰 뉴스도 있고 작은 뉴스도 있습니다. 또 언론계에서는 해마다 금년에 큰 뉴스 10가지는 무엇 무엇이다 이렇게 간추려서 우리에게 다시 말해주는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 뉴스를 생각할 때에 이 우주가 창조되고 인간이 이 지구에 나타난 이후에 제일 큰 뉴스가 과연 어떤 뉴스이었던가, 이런 점을 생각하여 보셨습니까? 가령 역사적으로 우리 동양하면 동양에서 제일 큰 뉴스가 어떤 뉴스이었던가? 성길사한이 100만 대군을 몰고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가는 뉴스, 물론 굉장했을 것입니다. 혹은 서양으로 말하면 나폴레온이 온 유럽을 지배했다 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뉴스, 당시에 있어서 큰 뉴스이었을 것입니다. 혹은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횡단해서 새 대륙을 발견했다, 그런 뉴스, 물론 큰 뉴스이었을 것입니다. 다 굉장한 뉴스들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역사를 통해서 제일 큰 뉴스가 무엇이었던가를 혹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신라의 반도 통일, 아마 큰 뉴스이었을 겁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반포, 그때 다 신문이 있었다고 하면 아마 큰 뉴스로 알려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뉴스 가운데는 크다고 반드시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1950년 6.25 사변에 대한 뉴스 같은 거, 물론 전 세계를 통해서 뭐 큰 뉴스입니다. 북괴가 남한을 침략하여서 내려온다. 얼마나 큰 뉴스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에 그게 큰 뉴스는 뉴스지만은 좋은 뉴스가 될 것은 없지요. 큰 뉴스라고 반드시 좋은 뉴스는 또 아닙니다. 그런데 제일 큰 뉴스가 될 뿐 아니라 제일 좋은 뉴스가 무슨 뉴스인가를 여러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또 아무리 좋은 뉴스라고 하지만은 누구에게나 좋은 뉴스, 가령 일본이 항복했다 하는 뉴스는 우리 한국 민족에게는 참 좋은 뉴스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사람들에게야 그것이 좋은 뉴스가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기막힌 슬픈 뉴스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뉴스는 크고 좋은 뉴스이지만은 어떤 사람에게만 좋은 뉴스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좋지 못한 뉴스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 크고 제일 기쁘고 제일 좋고 동시에 누구에게나 좋은 뉴스, 어느 민족에게나 좋은 뉴스, 어느 나라 어느 시대 사람에게나 좋은 뉴스가 있다고 하면 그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이제 제가 그런 뉴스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우주가 생긴 이후에 제일 큰 뉴스입니다. 기독교는 우리 인간이 들은 모든 뉴스 가운데 제일 좋은 뉴스입니다. 기독교는 누구에게나 어떤 민족에게나 좋은 뉴스입니다. 저 북빙양 근방에 사는 에스키모에게나 남양군도 혹은 아프리카에 사는 흑인들에게도 백인이나 황인 말할 거 없고 누구에게나 좋은 뉴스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그저 옛날에는 좋은 뉴스라고 복음이라고 일컬었습니다. 자, 이제 좋은 뉴스의 내용을 간단히 여기서 말하고 또 이 앞으로 조목조목 들어서 자세히 설명해 볼까 합니다.
기독교의 가장 좋은 뉴스를 간단하고도 명확하게 쓴 말씀이 우리 성경에 한 절 있습니다. 혹 예수를 믿는 이는 어느 성경절인지 아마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뉴스는 누구로부터 시작하였을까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통치하시고 인간을 본래 지으시고 인간의 운명을 주장하시고 인류의 모든 역사를 섭리하시는 유일무이하신 대주재 하나님께서 하신 일, 이런 우주적 뉴스를 전에 여러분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과연 큰 뉴스이요, 제일 좋은 뉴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다고요? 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세상이란 말이 나오는데 여기 세상이란 뜻은 세계란 뜻입니다. 물론 세계라 하면 온 지구를 가리킨 말입니다. 세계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산도 있고 들도 있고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금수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를 사랑하셨습니다. 세계를 사랑하셨다는 말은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지만은 특별히 세계 안에 사는 모든 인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 세상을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민족과 민족이 서로 미워하고 여러 가지로 쓸데없는 일로 분쟁하고 싸우는 가운데 이 세상은 많은 고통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에 불구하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곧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주기를 물론 좋아합니다. 사랑이 클수록 더 귀한 것을 줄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제일 귀한 것은 아마 우리의 자녀들일 것입니다. 자녀 가운데도 외아들이 있다고 하면 이 외아들처럼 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세상에 주시고 세상에 보내셨다는 말씀이 옵시다. 무엇 하려고 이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요? 그것은 인간을 도와주시고 죄악 가운데 빠진 모든 인간을 구원해 주시고 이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기 위하여 보내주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이 세상에 이보다 더 큰 뉴스가 어디 있으며 이보다 더 좋은 뉴스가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 이 뉴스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할 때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시간에는 기독교는 곧 가장 큰 뉴스요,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독생자까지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종교요, 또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몸까지 십자가에 희생하신 그러한 종교이라고 하는 것만은 우선 말씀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기독교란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가장 쉽게 말하면 제일 큰 뉴스, 제일 좋은 뉴스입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뉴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기독교를 단순히 복음이라고만 일컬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뉴스를 가장 간단하게 기록한 내용은 제가 이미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앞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진리, 이 기독교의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하나씩 설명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